내가 백두산 신단수로 내려와 나라를 세울 때의 마음을 전하노라. 한민족의 심성 속에 숨어 있는 사랑과 자비와 인과 이상이여, 홍익인간 이화세계 정신으로 깨어나라.
나는 곰의 자손이 아니라 웅족의 공주 웅녀입니다. 한웅께서 인간 완성에 바른 가르침을 갖고 한웅의 나라에 살게 해달라 간청드렸습니다. 한웅께서 100일 동안 쑥과 마늘로 그것을 먹으며 수행하라 알려주셨고, 저는 인내하며 정진해 그 뜻을 이루었습니다. 한웅과 함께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정신을 펼쳐나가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아들 왕검에게도 이 뜻을 전하였습니다. 내 아이는 위대한 임무를 띠고 태어났고 나는 두려움 없이 이 길을 택하였습니다.